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칠월 삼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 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찬송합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화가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나를 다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십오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지금 봉독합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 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우리의 일로 세상을 살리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우리의 일로 세상을 살리자. 사고 파는 거래 활동이 없이 살아가기는 힘든데 간혹 못 팔 것을 파는 파렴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파는 인신매매가 지금도 있고 노예제도와 같은 인간 사이의 몹쓸 관습도 있었습니다.
사람을 물건처럼 거래하는 일은 그 사람을 죽이는 행위입니다. 팔린 사람은 사람답게 살기가 힘듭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죽을 뻔하였으나 유다의 제안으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점점 잊혀져 갔습니다. 요셉을 아는 사람은 그가 죽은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심한 상처를 받았으면서도 세상을 살릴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노예로 팔려가서 애굽에 왔지만 요셉은 자신이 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배웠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나 감옥에서나 요셉은 자신이 팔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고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풍년의 때에 곡식을 창고에 잘 저장했습니다. 그래서 굶주려 죽어가는 애굽과 이웃나라 사람들을 살렸습니다. 요셉이 살린 사람들 중에는 자신을 죽이려다가 애굽에 팔았던 형들을 포함한 고향의 가족들도 있었습니다. 요셉처럼 팔려서 죽었으나 팔아서 살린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도 역시 요셉처럼 유다에게 팔려서 십자가 위에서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팔려 죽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을 위해 준비한 복음을 내놓으셨습니다. 복음으로 예수님은 영혼과 육체의 모든 영역에서 세상 사람들을 살려내셨습니다. 요셉은 기근 때에 곡식을 저장해 세상을 살렸는데 예수님은 영혼과 육체의 모든 영역에서 세상 사람들을 살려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신 것을 믿으면 우리도 역시 삽니다. 예수님이 팔아서 세상을 살리려는 그 복음을 믿으면 누구나 살 수 있습니다. 요셉과 예수님의 생애를 파는 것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도 세상에서 팔아야 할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의 비즈니스를 통해 세상을 구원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처럼 세상 사람들을 구원시키는 복음도 준비하여 우리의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에서 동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 내야겠습니다. 요셉의 예언대로 애굽의 칠 년 풍년이 든 후에 칠 년 흉년이 시작되었을 때 애굽 사람들은 저장해 두었던 곡식을 다 먹고 요셉이 준비한 창고에 있었던 곡식을 사 먹어야 했습니다. 요셉이 다 거두어 가서 이제 애굽에는 돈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런 절박한 애굽 백성들을 향해 요셉은 돈이 없으면 돈 될 것을 가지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축들을 받고 곡식을 팔았고 다음에는 백성들의 몸과 토지를 받고 곡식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국가의 녹을 먹는 제사장의 땅을 제외한 애굽의 모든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이런 정책을 펴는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백성들을 착취하는 전형적인 독재자의 모습을 발견하십니까? 아닙니다.
요셉은 이런 일, 즉 앞을 내다보는 경제 계획을 통해서 애굽을 위기 속에서 구했습니다. 극심한 기근이었고 백성들이 모두 굶어 죽을 상황이었지만 저장했던 곡식을 백성들에게 팔고 농사를 짓게 하며 경제활동을 계속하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기본적인 경제활동을 하지 않았다면 무기력이 학습된 백성들이 애굽 경제를 제대로 회복시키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백성들이 안타까움을 알면서도 곡식을 나눠주지 않고 돈을 주고 곡식을 사서 먹으라고 했습니다. 결국 요셉의 이런 조치는 백성들로 하여금 계속 일하게 하고 활동함으로 흉년의 때에, 절망의 때에도 여전히 경제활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요셉이 이런 역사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셉의 이런 상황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세상 백성들을 구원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가지고 열심히 성실하게 사업을 하고 직장 생활을 하고 일터를 갖고 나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요셉의 자부심으로 우리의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려야 할 사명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가정이 그렇고 일터와 직장이, 사업장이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자부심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요셉처럼 지식의 곡식 창고를 준비해서 세상을 구원할 수 있게 준비하도록 믿음의 사람들을 일깨워 주옵소서. 우리가 일하는 비즈니스를 통해서 세상을 살릴 수 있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